네, 반갑습니다. 네, 아, 네. 비엠에프 이승철입니다. 아, 또 우리 그 또 박성현 대표님 소개로 아, 네.
아, 네네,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또 제가 그 저희 하꼰대님 유튜브를 되게 그 좀 감명 깊게 봤거든요.
아, 뭐 그, 그럴 만한 내용이 별로 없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왜냐면은 현실에 저도 아, 예, 저 저도 이제 워낙 이제 후배기도 하고 나이도 이제 사업한 지 저도 이제 사 년밖에 안 됐고 오 년 됐구나.
예. 어, 아, 예.
이제 오 년밖에 안 됐는데 너무 진짜 현실에서 쓸만한 특히 직원들 얘기나 사람 관계에 대한 얘기 이런 거 너무 잘 보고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식사 중이신데도 제가 좀 부탁을 드렸는데 질문 두 가지 짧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사업 안 하고 타격 세미나 오는 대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제 얘기인데요.
아, 예, 예.
<laughs> 네, 사업이 타격 세미나랑 좀 연관이 있을까요?
아, 예. 그런 대표는 좀 타격을 맞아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직원분들한테 좀 세미나를 좀 예, 당하셔야.
아, 네, 펀치나, 네, 펀치나 하셔도 됩니다. 아, 아, 오늘 일부 보셨나요?
일부 이제 늦게 와서 잠깐 봤습니다. 예.
아, 아이들 데리고 오셨.
아, 조카들 이제 저희 아이들은 아니고 예.
아, 그쵸. 결혼하신 지 얼마 안 되셨잖아요.
아, 저희 직원분 애기 중에 초등학생인데 격투기 선수가 꿈이라 그래가지고 그럼 너는 데려가야겠다.
아, 미쳤다. 직원분. 아, 오, 대박이다.
그래가지고 제가 엄마가 바빠서 태워왔습니다. 제가. 예.
저는 그렇게 절대 못할 것 같아요. 직원들한테. 이- 이거 상처는 대표님도 하시나요?
아, 아닙니다. 아, 저 눈썹 문신을 지우고 있어가지고.
아, 그러시군요.
예.
에, 어, 이 부도 보고 가시나요?
그러려고 합니다, 이제.
아, 네. 혹시 이, 이건 두 번째 질문인데 어떻게 보면 조금 많이 유명해지셨잖아요, 이제. 예.
아이고, 아닙니다. 예.
근데 이 제, 개인적으로 이 사업하고 유튜브하고 뭔가 연관을 지어서 처음에 시작하신 건가요? 왜냐면 요즘 대형 유튜버들도 그 비즈니스 모델이 없어서 그 뭐 백만 넘어가는데도 다 폐업하고 그만두신 분이 되게 많잖아요.
아, 예. 예. 맞습니다.
근데 대표님은 역순으로 사업을 하시다가 유튜브를 하시는 거니까 좀 여- 직접적으로 뭔가 연관을 지어서 좀 구상하고 계신 게 계신가?
아, 네. 네. 아, 이 되게 어, 깊은 질문을 해주셔가지고.
아, 근데 궁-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예. 그러니까 이게 항상 딜레마인 것 같습니다.
네네.
이게 유튜브가 완전 메인이 되고 연결되는 사업이 없으면 사실 요즘에는 백만을 가도 사실 힘들고 경제적으로 뭐 저도 마찬가지고 유튜브 면에서는 사실 굉장히 손실이 크고 근데 반면에 유튜브랑 사업을 되게 결부시켜서 하면 저희가 이제 그 사업이 결부되는 유튜브는 십만이면 백만이라고 저희가 표현을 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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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공이 하나 더 붙는다고.
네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참 금전적인 이득을 주는 대신에 조금 요- 어쩔 수 없이 욕을 먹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이게 내가 노선을 카테- 그 내가 그 테크 트리를 딱 선택했다고 하면 내가 이거를 사업이랑 연결시켜서 할 거다라고 하면 그 좀 비난이나 뭐, 뭐 악플이나 이런 것들을 처음부터 좀 단단하게 마음을 먹고 하시는 게 맞지 않나.
음, 네네. 감내하고 그냥, 음,
이게 나중 되면 어영부영 쪽 적당히 유명해졌고 사업도 적당히 잘 되는데 욕 먹는 건 너무 힘들어서 중도 하차하게 되면 아, 이도 저도 아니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네.
예.
음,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연결, 사업이랑 연결성이 없다 보니까 어, 금전적인 이익은 없지만 사실 제가 받는 다른 좀 베네핏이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뭐 사람들을 만났을 때나 뭐 이랬을 때, 예.
음, 음,
그래서 좀 그렇게 테크 트리를 정해서 가면 좋지 않나. 예.
음. 아직은 개인적인 영향력에 좀 더 포커싱이 돼 있는 거겠네요.
뭐 또 그렇다고 영향력이 있진 않은데요.
있으시잖아요, 솔직히.
<laughs> 아예 아닙니다. 뭐 그렇진 않지만 그냥 아, 그러니까 이 자체를 내가 좋아야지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네네.
여기서 뭔가 이제 좀 이득으로 가려고 하면 어쨌든 날아오는 비난이 있는데 그럼 너무 억울하잖아요.
음, 네. 네네.
처음부터 차라리 그러면 비난을 받았어야 되는데, 예, 지금 와서 하기엔 너무 이제 늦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아, 대놓고 그냥, 아,
근데 이게, 이게 꼭 좋은 것만은 또 아닌 것 같아요.
음, 아니, 그쵸. 길, 길게 갈 수가 없잖아요, 현실적으로.
비즈니스라고 생각하면. 예, 맞습니다. 예.
아, 알겠습니다. 너무 좋은 말씀. 이게 사실 딜레마거든요.
아유, 맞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그 유튜브 때문에 이 지메어를 시작했거든요.
아, 지메어라.
이게 비즈니스 모델이, 유튜브도 잘 안 되고 있는데 비즈니스 모델을 먼저 만들어 버렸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드려가지고 제, 제가 선물을 원래 이거 인터뷰하면 근데 또 대표님 또 깐깐하시니까 이거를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예. 아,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아, 네네. 예. 아우, 좀 만만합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저, 좀 제가 영상 열심히 잘 지켜보고 있겠습니다.
뭐 큰 도움은 안 됐겠지만 그냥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 네네.
예.
아, 그 혹시 마지막으로 그 좀 제가 이제 서른이 됐거든요.
네네. 아, 진짜요?
네네. 아, 죄송해요. 얼굴이 좀.
아, 예.
예, 예.
아, 이제 서른. 아, 예.
아, 이제 내 이제 내년에 서른 하나죠, 이제. 예. 그래서 이제 치, 예.
유튜버가 이렇게 힘듭니다, 여러분.
힘들어요. 도와주세요, 여러분.
<laughs>
이제 막 이제 자라나는 좀 사업 초기 이제 대표들한테 제가 오 년 차니까 오 년 차 대표들한테 할 수 있는 좀 직설적인 조언 마지막으로 해주시고 끝내면 감사드립니다.
네. 아, 참 제가 이게 뭐 그런 조언할 저도 짬밥은 아닌데, 예, 뭐 작게나마 제가 말씀드리면, 어, 이십 대, 삼십 대 때는 좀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되십니다. 네. 네네.
제가 사십 대 때가, 사십 대가 돼 보니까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네. 네.
이십 대 때 너무너무 힘들었고 삼십 대 때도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이제 막 열심히 해서 사십 대가 되고 사업이 조금 자리를 잡으니까 너무너무 힘들어요.
네. 뭐 어떤 게 힘들어요?
그래서 아, 이 힘, 이 힘듦이 계속되더라고요.
체력? 네.
그래서 좀 이거를 그냥 저희가 당연시하고 여기서 그냥 즐거움을 찾다 보면 뭐 저희가 주말에 또 이렇게 와서 좋은 분들을 만나고 뭐 세미나를 보고 또 좋은 우연찮게 이렇게 동생분들을 만나서 인터뷰를 하고 이런 데서 소소한 재미를 찾으면서 하면 사업이 좀 즐거워지지 않나 생각합니다.
아, 음, 음. 음, 음, 음.
네.
알겠습니다. 너무 진지한 조언 감사드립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네. 네.
예.
사진 하나 찍.
아, 그러시죠.